안녕하세요. 우리 동네 청년 브라스밴드 김원호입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팔 일 금요일 오후 일곱 시 삼십 분 대전 예술의 전당 앙상블홀에서 자선냄비와 함께하는 음악회를 개최합니다. 본 연주는 구세군 충청지방에서 주최하고 대한본영 음악부에서 주관하며 구세군 자선냄비에서 후원하여 진행됩니다. 이번 연주의 주제는 희망의 소리입니다. 특별히 송경민 목사님의 찬양곡 행복과 감사를 편곡하여 연주하게 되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지쳐있는 우리들의 마음에 감사함으로 행복함을 느낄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이 되시길 기원합니다. 우리 동네 청년 브라스밴드는 이천십오 년부터 구세군 자선냄비 봉사자의 헌신적인 마음을 본받아 음악을 통하여 지역사회를 섬기고 있습니다. 초등학교, 지역아동센터, 시설 등과 자매결연하여 Brassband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역사회 봉사 연주가 필요한 곳을 찾아가 음악으로 마음을 나누며 소통하는 시간 속에서 감사하며 행복한 시간을 느끼고 있습니다. 추운 겨울이 되면 자선냄비 모금활동에 연주 봉사자로 함께하여 작은 손길이 되며 차가웠던 마음이 녹아지는 감동의 시간이 되어갑니다. 그리고 정기 연주회를 통하여 전문가와 비전문가들이 모여 하나가 되는 과정을 배워갑니다. 저희는 청년입니다. 실수를 통해 성장하며 서로를 위해 배려하고 부족한 것을 나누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구세군 자선냄비 봉사자들의 헌신적인 마음을 닮아가는 우리 동네 청년 브라스밴드 연주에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